5년치 생활비를 한 번에 준 것처럼 말하더니 80 넘은 할머니한테 왜 계좌이체 안 했냐는 주진우인데요.
이 현금 부분 중에서 현금 1억 원 정도가 있었다라고 하니까 그러면은 장모님께서 배우자께 현금을 따로 전달했다는 뜻입니까?
아, 그것은 저희 장모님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희 축의금을 처음에 전달해서 그냥 가지고 계셨던 것도 있고 장인어른이 또 돌아가셔서 부의도 있었습니다. 시장에서 장사를 오래 하셔서 저거 사실 잘 몰랐는데 그런 것을 이렇게 크게 이렇게 뭐 현금을 두고 이런 것 별로 어색하지 않은 그런 삶을 사셨던 것 같습니다.
그러면 이제 현금 1억 정도는 그러면 한 번에 전달이 된 것입니까?
아, 그건 당연히 아니죠.
어느 정도씩 전달이 된 것이죠?
아니, 지금 5년 동안에 걸친 거 아닙니까?
네네.
5년이니까 한 달에 해봐야 많으면 뭐 몇백 이런 식이었겠죠.
그러니까 대략 어느 정도, 네.
예, 실제로 그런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계좌로 송금하면 되는데 현금을 쌓아두고 쓴다는 것 자체가 자금원에 있어서 좀 보통 일반적인 얘기는 아니거든요.
근데 뭐 그 장모님, 한 할머님 이제 80 넘은 분의 그걸 가지고 저한테 여쭤보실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.
김민석 파이팅이라면 좋아요로 널리 알려주세요.